하라고 해.
알았어. 꼬마 요리사 준비됐습니까?
네!
네. 자, 이제 핫케이크 가루를 먼저 여기 180g을 할 거야.
뿌려서?
180g.
뿌려서?
그래서 이제 여기다 올려놓고 0을 누를 거야.
뿌려서?
가만히 있어봐.
뿌려?
아니, 기다려야지. 이게 0이 돼야 돼. 0이 되게. 0. 여기 저울 볼게. 아니, 잠깐. 100, 113, 조금 더. 113이야. 조금 더. 180, 조금 더. 됐어. 아니, 조금 더 할까? 180, 거의 비슷해. 잠깐만. 됐다. 182인데 됐어요. 이 정도면은. 자, 이번에는 우유를 여기다가 따를 거야. 우유를.
우유?
우유.
그래서 여기 넣는 거야?
잠깐만. 그렇지. 우유를 여기다 넣는 거야. 어?
우유.
우유를 어디까지 따르냐면은 하겸이가 자, 우유를 100ml만 하라고 그랬거든? 어디 한번 보자. 어디 보자. 100. 100 조금 더 해야 돼. 조금 부드럽게 하다가 안 되면 우유 우리 더 넣자. 우유 거기 넣으세요.
응?
우유 넣으세요. 그렇지. 그리고 이걸로 저어주세요.
저어?
잘 저어봐. 잘 저으세요.
물이 되는 거야?
반죽이 되는 거지.
반죽?
아까 하겸이가 빵 먹고 싶다고 그래서 만드는 거야. 간단한 계란빵 할 거야. 계속 힘을 줘. 옳지. 힘을 내야지, 힘을. 그래야지 계란빵이 되지. 힘을 내시오. 안 되면은 아빠가 손만 나올까? 아빠 손으로만 조금 도와줄까? 어?
아니, 아니야.
혼자 할 수 있겠어? 그럼 어서 반죽을 해야 돼. 그래서 이제 계란이랑 같이 에어프라이기에 넣을 거야. 반죽을 속에까지 해야 돼. 속까지 막 해야 돼. 어? 속까지. 더 안으로 안 들어가고 있어, 아들. 꼬마 요리사 안 들어가고 있어요, 반죽이. 조금만 더 넣어보세요, 우유를. 옳지. 그리고 다시 저으세요. 이제 그러면 끝이 되는 것 같아. 열심히 밑에까지, 밑에 아래까지. 그렇지, 아래까지. 옳지, 옳지, 옳지. 그러면 우유가 지금 110ml 들어간 것 같아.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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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여기 옆에랑 다 칠해주세요. 기름 칠해주세요. 포도씨유인데 포도씨유를 잘 칠해주세요. <laughs> 기름이 그래도 기름이 잘 안 돼서 안 떨어지는 것보다 나아요. 자, 요것도 칠해주세요. 요것도 세 개는 칠해야 될 것 같아.
어디 보자. 어디 잘 칠했나? 오, 됐는데요? 그러면 이제는 여기 세 군데다가 요걸로 한 반죽 한 주걱씩을 여기다 넣어주세요. 그렇지. 어이, 잘하고 있는데? 아니, 또 새로 퍼야지. 새로 반죽을 또 퍼야지, 여기다가. 옳지. 또 여기다가 반죽을 또. 응. 그렇지. 더 해, 여기 조금 더 해. 계란을 그거를 콕콕 터뜨리세요. 그렇지. 더 많이. 옆에 것도. 여기도. 여기다가 하겸이 여기에다 두 개만 넣으세요. 여기다 두 개. 여기다 안에다가 넣으세요. 하나씩. 하나씩 넣으세요. 하나씩. 잘. 엎질러지지 않게 잘. 옳지. 이제 엄마가 에어프라이기에 구워볼게요. 하나는 전자레인지에. 어? 전자레인지에 놓을게. 전자레인지랑 에어프라이기랑 계란빵이 어디가 더 잘 되나 한번 볼까? 하겸아, 이게 전자레인지에서 한 거야. 전자레인지. 에어프라이기는 지금 계속 하고 있어. 이거 전자레인지에서 한 건데 안에 익었나 이걸 한번 찍어봐. 컵이 너무 작아서 넘쳤어. 계란빵이가 컵이 작아서 넘쳤어. 푹 눌러봐야지. 어? 엄마가 눌러볼까? 어? 오, 오, 됐다. 빵 너무 잘 됐는데? 이게 컵이 작아서 여기 넘쳤어.
아우, 뜨거워.
어? 아빠 한 입 넣어줄 거야?
엄마.
아빠? 어? 아빠 드세요 해봐. 어? 아빠는 어때요? 맛있어요? 어? 하겸아.
달걀도 먹어봐, 경아.
아, 컵을 다음에는 우리 큰 컵으로 하자. 컵이 너무 작았어. <laughs> 뜨거워가지고. <laughs> 빵 어때? 마음에 들어?
뜨거워도 맛있네.
오, 짱이야. 한번 해줘야지.
아,
엄마 준 거야? 정말 맛있다. 정말 에어프라이기 나오는 거.
엄마 후회도.
우리 에어프라이기에서 나오는 계란빵도 한번 좀 이따 보자. 이것도 넘쳤어. 컵이 작아가지고. 아, 4개로 할 걸 그랬나 봐. 4개. 3개 안 하고 4개 했으면 안 넘쳤을 텐데 컵이 작아가지고 넘쳤어.